제네시스 브랜드는 불과 몇 년 만에 세계 럭셔리 자동차 시장에서 눈부신 성장을 이뤄낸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6년을 앞두고 브랜드의 플래그십 SUV, 제네시스 GV90 롱 휠베이스 모델이 세상에 등장하면서 럭셔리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제네시스 GV90 LWB 2026 모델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며 그 혁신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제네시스가 담아낸 철학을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V90 LWB는 단순히 SUV가 아닙니다. 이 차는 제네시스가 세계 최고 수준의 럭셔리 SUV 시장에 진입해 벤츠 GLS, BMW X7, 아우디 Q9, 그리고 레인지로버 롱휠베이스 같은 경쟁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겠다는 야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롱휠베이스 버전은 특히 넓은 실내 공간과 VIP 라운지 같은 후석 경험을 제공하면서 최고급 chauffeur driven SUV로서의 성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quad lamp 디자인이 더욱 진화된 형태로 적용되어 전면부를 장식합니다. 얇으면서도 강렬한 LED 라이트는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를 이어가면서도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대형 crest 그릴은 전기차 특유의 막힌 형태 대신 공기 흐름을 고려한 반투명 패널로 마감되어 기술과 예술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측면은 롱 휠베이스 모델답게 길게 뻗은 실루엣과 균형 잡힌 비율이 인상적이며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SUV임에도 불구하고 세단 같은 우아함을 자아냅니다. 후면부 역시 두 줄의 tail lamp가 적용되어 통일된 family look을 완성하며 전반적으로 정제된 고급스러움이라는 제네시스의 철학이 잘 담겨 있습니다. 실내는 GV90 LWB 진정한 백미입니다. 제네시스는 이 모델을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라운지로 정의했습니다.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 승객까지 VIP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롱 휠베이스 모델답게 뒷좌석 공간은 기존 GV80이나 GV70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넓습니다. 특히 2열 시트는 퍼스트 클래스 항공 좌석을 연상시키는 독립형 시트로 제공되며 전동식 reclining, 발 받침대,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중앙에는 대형 armrest와 8K 해상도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영화 감상이나 화상회의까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소재 또한 고급스러움의 정점을 찍습니다. 나무와 메탈, 친환경 가죽이 조화를 이루며 조명은 무드에 따라 바뀌는 ambient lighting이 실내 전반을 감싸 안아 극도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GV90 LWB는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여백의 미를 실내에도 반영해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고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공간감을 연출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으로 넘어가면 GV90 LWB는 현대차그룹의 차세대 전기차 전용 플랫폼, 즉 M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이 플랫폼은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단 15분 충전으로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할 정도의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전체 배터리 용량은 약에 달하며 완충 시 최대 800km에 가까운 주행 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거리 이동이 잦은 고급 SUV 사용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수치입니다. Powertrain은 듀얼 모터 사양이 기본이며 최고 출력은 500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퍼포먼스 트림의 경우 600마력에 가까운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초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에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NVH 기술을 극대화해 실내 소음을 극도로 억제했으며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을 탑재해 마치 고급 리무진에 앉아있는 듯한 정숙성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제네시스는 GV90 LWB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자가 거의 개입하지 않아도 차선 변경, 추월, 합류까지 모두 스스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의 리더 센서와 레이더, 카메라를 조합해 사각지대 없는 360도 인식을 실현했습니다. 긴급 상황에서는 차량 스스로 제동하거나 회피 기동을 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Connectivity 측면에서도 GV90 LWB는 최첨단을 달립니다. 차 안에서 스마트홈 기기를 제어하거나 인공지능 비서와 대화하며 목적지를 찾고 심지어 원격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OTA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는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되며 고객 맞춤형 UX를 제공하기 위해 인공지능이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해 운전 스타일과 엔터테인먼트 선호도까지 최적화합니다. 환경적 가치 또한 놓칠 수 없습니다. GV90 LWB는 대형 전기 SUV임에도 불구하고 지속 가능한 소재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친환경 가죽, 재활용 원단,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 등을 사용해 고급스러움과 친환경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또한 수소 연료전지 보조 시스템을 일부 적용해 장거리 효율성을 높이고 전력망과 연계해 VEG 기능을 지원해 재생에너지와 연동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존재 이유를 다시 생각해보면 GV90 LWB는 단순히 제네시스 브랜드의 최상위 모델이 아니라 한국 럭셔리 브랜드가 세계 시장에서 벤츠, BMW, 아우디 같은 전통 강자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실제로 북미와 중국 시장에서는 이미 GV80과 G90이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고 GV90 LWB는 이보다 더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격대 역시 럭셔리 플래그십에 걸맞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약 1억 5천만 원 이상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북미와 유럽 시장에서는 12만 달러 이상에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단순한 가격 이상의 가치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소비자들의 관심은 오히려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 벤츠 GLS 마이바흐가 제공하는 초호화 옵션에 필적하면서도 첨단 전기차 기술과 제네시스 특유의 동양적 미학을 융합해 독자적인 정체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전통 럭셔리 SUV가 제공하지 못하는 최신 전기차 경험을 결합한 점이 GV90 LWB의 가장 큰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제네시스 GV90 LWB 2026은 이동수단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럭셔리 공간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 극대화된 안락함, 첨단 자율주행, 그리고 제네시스만의 디자인 철학까지. 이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GV90 LWB는 세계 럭셔리 SUV 시장의 새로운 왕좌를 노리는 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네시스 GV90 롱휠베이스가 과연 벤츠, BMW 같은 전통 강자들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채널 모터닛 S에서는 이런 최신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